오늘은 올 여름 꼭 가야 할 여행 명소 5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대나무의 고장 담양입니다. 담양의 죽녹원은 아름다운 대나무 숲으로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고 메타세쿼이아 가로수 길은 아름다운 드라이브 코스로 인기가 높습니다. 둘째, 서해안의 숨은 보석 태안입니다. 태안의 신두리 해안사구는 국내 최대의 모래 언덕으로 독특한 풍경을 자랑하며 안면도 자연휴양림은 숲과 바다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휴양지입니다. 셋째, 시간 여행을 떠나는 도시 군산입니다. 군산은 일제강점기 건축물인 히로스 가옥 등을 통해 근대 역사와 문화를 체험할 수 있고 고군산 군도는 아름다운 섬들이 모여있어 섬 여행의 매력을 선사합니다. 넷째, 동강의 맑은 물과 함께하는 영월입니다. 영월의 동강은 래프팅과 카약을 즐길 수 있고 청령포는 단종의 유배지로 역사적인 의미가 깊고 고시동굴은 신비로운 자연동굴로 탐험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다섯째, 아름다운 해안선과 고즈넉한 풍경을 자랑하는 남해입니다. 남해의 다랭이 마을은 계단식 논이 펼쳐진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며 독일 마을은 독일 이민자들이 정착한 마을.